안녕하세요, 죽림라이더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일 일요일, 어, 저희 전 여친과 그의 딸이 극장으로 영화를 보러 간 사이에 잠시 짬이 나서 로라를 타봅니다. 어, 몇 주 전에 그 스테르조라고 하는 조향장치를 구매를 했었는데 신호가 좀 잘 잡히지 않아가지고 에이에스를 보냈다가 어저께 다시 새 제품으로 받았습니다. 해서 어, 테스트 해볼 겸 라이딩을 또 한판 해봅니다. 그 스테르조 이 신호가 잡히고 나면은 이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맵이 특, 그 특정 맵이 생겨납니다. 예전에는 어, 타이탄스 글로브 그쪽에 이제 리팩리지라는 그런 코스가 있었는데 그게 아마 없어졌을 겁니다. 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스테르조 외에 또 다른 조향장치가 있는 smartroller 자체 내 조향장치가 있거나 아니면 요즘은 이제 즈위프트 전용 컨트롤러가 어, 제품이 나왔는데 그러한 이제 장치들이 있으신 분들은 이 맵이 생겨납니다. 그래서 이 맵을 좀 선택해서 조향장치 또 감도 익혀보고 또 여러가지 레이스나 이벤트 라이딩에서 또 유용하게 사용할 수가 있겠죠. 특히나 레이스 같은 촌각을 다투는 그러한 곳에서는 어, 인코스, 아웃코스 혹은 이제 뒤쪽에 인원이 나의 피를 빨지 못하게 요리조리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. 조향 장치를 어, 통해서 본인의 아바타의, 아바타의 위치를 이동함으로써. 어쨌든 뭐 지금 신호 잘 잡혀가지고 장치는 잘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네, 또 다른 재밌거리. 지난번에 처음에 왔을 때도 굉장히 좀 재밌게 했었는데 그 다음에 이제 사용할 때 신호가 잡히지 않아가지고 에이에스를 이제 보냈었던 건데 다행히 이제 구매처에서 불량임을 확인을 하시고선 새 제품으로 네, 온전히 좀 보내주셨다라는 거. 오늘 달려보고 내일 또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데 네, 별 이상 없이 잘 작동하기를 바래, 바래봅니다. 어, 저 초록색은 뭐 시간을 좀 줄여주는 거고, 빨간색은 장애물이고, 바닥에 파란색은 약간 좀 부스터 효과를 내주는, 예, 뭐 한 삼, 사 분 내 정도의 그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 테스트하기는 딱 좋죠. 길지도 않고 이어지는 코, 코스는 뭐 템퍼스 부지 가면 되는 거니까. 사랑이란 말하긴 이르지만 이 노래를 빌려 너에게 말할게. 흥얼대는 너의 그 목소리에 설레는 맘 좀 취한 것 같아. 아, 한강 쪽 랠리 한번 가야 되는데, 아, 지난번에 정서진에서 시작한 랠리를 한번 했어가지고 팔당 쪽으로 가는 랠리가 남아있어가지고 한번 다녀와야 되는데, 아, 날 잡기가 좀 애매하네. 강원도 쪽도 땡기고 단양도 땡기고, 아, 하여튼 한강 쪽 랠리도 곧 가는 것으로.
빌려 너에게 말할게. 흥얼대는 너의 그 목소리에 설레는 맘 좀 취한 것 같아. 한강에서 기다릴게 한강. 날 풀리면 가야 되겠다. 너무 덥다. <laughs> 자, 지금 뭐 화면 위쪽 보면은 네, 보너스 시간 마이너스 시간이 제가 노라, 그 초록색 저 시계 초시계 모양을 획득할 때마다 늘어나고 있죠. 마이너스 시간대가 다 도착하고 나면 저 시간만큼 네, 줄어듭니다. 어, 남은 거리가 이제 뭐 한 사백 미터도 안 남았는데, 네, 이거 은근히 좀 감도가 예민하네요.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게, 네, 상당히 좀 예민해가지고 막 확확 방향 전환이 되긴 하는데, 어쨌든 좀 적응하게 되면은 재밌게, 처음에 왔을 때도 레이스 한 번 뛰었을 때 인코스 아웃코스 팔 때 아, 좋더라고요. 네, 상당히 좀 지루하지 않게 좀 더 집중해서 좀 야비하게 탈 수 <laughs> 있을 것으로. <laughs> 레이스 때는 뭐 원래 그렇게 해야지 뭐. 자, 지난번에 했었던, 네, 기록들이 또 있고요. 네, 뭐 시간 줄어드는 거 이렇게 나와 있죠. 네, 뭐 요렇게 해서 네, 리팩 보고서가 좀 나오는데, 어, 스테르조 같은 또 스테르조 외에 또 다른, 다른 이제 조향 장치가 있으면은 요러한 맵이 생성이 됩니다. 와토피아 내에서 생성이 되고 또 기본 화면에서도 배너에서 나타나기 때문에 선택해서 들어가면은 어, 이렇게 조향 장치를 연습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. 실제로 바로 필드에 적용해도 됩니다. 일반적인 라이딩. 물론 이제 어, 안 되는 맵도 예전에 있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관심이 없었다가 최근 들어서는 좀 가격도 거의 절반으로 떨어진 상태이고 해서 저도 그 절반의 가격으로 구매를 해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건데, 사용해보는 건데, 어, 좀 재밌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